영.
0, 자, 0.
오케이야. 뭐야? 안 돼.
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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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.
나 왜, 안 되는데? W 누르고 있는데? 어?
다시, 다시.
나 눌러지. 뭐지? 누르고 있는데?
우클릭 눌러봐, 우클릭 눌러봐, 한번.
어,
다시 W 해봐.
안 되는데?
다 손 떼봐.
안 되는데?
하나, 신이만 해봐.
어? 어?
글론농.
아니야, 아니야. 다 돼.
뭐지?
한 명만 안 되는 게 어딨어. 어, 되네 되네 되네.
아, 총 들고 있어서 안 됐네? 아, 총 들고 있으면 안 되네.
아, 총을 좀 만들구나.
아니, 총을 내려야 되네.
어.
자동으로 내려주는 줄.
아, 근데 진짜 개웃기네. <laughs>
와, 좋은데? 낭만 있다.
야, 좋다 좋다.
낭만 스쿼드냐?
하이나 이템 레전드.
빠른데, 이거?
이 묘지도 우리 한계일 듯.
야, 근데 얼굴 진짜 부담스럽다. 이렇게 쳐다보니까. <laughs> 1인칭으로 봐봐, 1인칭으로.
어이구, <laughs> 뒤에, 오, 심상치 않네.
어허,
왜 1인칭으로 뒤통수가 참
1층, 1층 해봐.
아니, 신아, 너 뒤에 저 형 쳐다봐봐.
예쁘네. 아닌 것 같아. 안 봐도 될 것 같아.
<laughs> 아니,
야, 이러다가 수류탄 날아서 죽으면 존나 웃기겠네.
총털 들이자마자 바로 F. 다 shift 누르고 있어? 소양 있나, 이거? shift가?
아, 나 이거 W 연타하고 있는데?
어?
W 연타가 그거 나는데?
좀 연타가 빨라지는 건가?
연타가 빨라지는.
아니야, 아니야. shift 그냥 해봐. 그냥 누르는 것 같은데.
아,
야, 더 빨라진 것 같다.
연막이냐, 저거?
W 연타가 나와 있어, 옆에.
연타라고?
어, W 연타가 나와 있어.
연타 연타.
난 아닌 것 같은데? 뒤에 연타 해봐.
아, 연타 맞아, 연타 맞아, 연타 맞아.
우리,
그래? 근데 여기 사람 있는데? 싸! 오른쪽.
어디?
오른쪽.
야, 좀만 앞으로 가서 상륙하자.
오른쪽, 오른쪽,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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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!
안 돼!
아!
와, 씨, 진짜 우리 팀 불기절이야?
됐다.
씨?
이거 상당히 큰일인데.
어, 개맛있다. 아, 씨. 일단 맛있다.
오, 숨 막힐라는데.
왜 안 올라와, 밖을? 야, 왜 수면 위로 못 올라와, 왜?
아아아.
야, 이 수면 위로 못 올라가는데?
올라간다고?
<laughs> 수면 위로 못 올라가, 얘.
아이, 조졌네, 이거.
아, 왜 안 쏴?
안 쌌어. 아, 근데 나 억울해가지고 이거 다치더라.
아, 못하고 그런가?
앙 재밌노.
어. <laughs>
우리 낭만 챙겼어, 그래도.
아이, 아니.
아, 낭만 개 뒤진다.
어, 하나.
낭만 챙겼어.
야, 낭만 챙겼잖아. 한 잔에.
아, 근데 확실히 이렇게 게임하니까 갑자기 콘텐츠가 좀 늘어났네.
그래, 이런 거야 원래.
이런 거 하는 거지.
한 거지?
니네 그냥 같이 할래? <laughs>
Let's go.
나 봤다.
어딨냐?
나 봤어, 나 봤어. 이거 째야 돼. 이거 째야 돼.
나무야, 저거?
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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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어 씨.
어, 야, 뒤로 와봐, 뒤로 와봐.
어 헤드, 헤드.
뒤로 와, 뒤로 와, 뒤로 와.
쉣.
어 연막 까놓기 잘했다.
막 지나가네?
어?
연막 누가 깐 거야, 근데 이거?
제가 깠어요, 제가.
어, 오케이.
나 이제 연막 없는데 해놨대.
나도 없다. 아이고. 야, 쟤 좀 치는 애 같다. 겁나 깔짝거린다, 저거.
그러니까. 어 이거 빨 것도 없네.
저래 좀 위험하겠는데?
어 모르겠다.
한 대 깠다, 한 대 깠다.
네?
쟤 한 대 까서 숨었어. 지금 째던가. 오, 오, 오.
어 씨. 다른 놈인가? 뭐지? 아 개 아프다. 그냥 째지 말고 째죠?
그러니까 그냥
오호, 라인 뭐야?
그렇지.
뒤로, 뒤로 쭉 돌자. 오, 야.
래퍼해도 될 듯?
어휴.
배그 근데 녹화하면 하면 살짝 그래픽이 조금 깨지거든. 모니터가 넓어, 아니, 조금 깨져.
얼마나 깨지길래.
그래가지고 그 모니터가 넓어서 그런가?
비율? 화면 비율?
아, 진짜 와이드 이거 화면 커서 좋긴 한데 아니 그래픽도 살짝 깨지는 것 같아.
좀 더 빨리.
녹화 보니까.
그냥 모니터랑 마우스 바꿀 때 그냥 싹 바꿔버리죠?
그러니까 바꾸긴 해야 돼.
다 바꾸려면 100은 되겠는데?
아, 미치겠다 진짜.
<laughs>
쿠팡에서 모니터 한 15만원짜리 맞추고
음.
키보드 W키만 따로 어찌저찌 해봐야 되나.
저기 살짝 쪼갤까?
야, 이거 키보드 수리 맡기는데 얼마나 걸리냐 대충.
뭐 수리요? 수리는 안 맡겨봐서 모르겠네.
비싼 거 아니면 그냥 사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그니까.
이게 나름 레이저 건데.
음.
AS 기간에 맡기면은 좀 덜 나올 거고
레이저는 좀 비싸지 않나?
모니
아니면은 좀 많이 나올 거야. 새로 사는 게 나을 수도 있어.
아니 이거 사고 나서 2년 짱 박아놓다가 쓴 건데 이거.
힘들 듯.
<laughs> 아, 제발 점프만 안 하게 해주세요. <laughs> 아이 뭐야, 이걸 왜 버려. 아이. <clears throat>
와, 어떻게 이렇게 되냐. 이렇게 넘어왔는데. 이죠? 다리를 이렇게 넘어가야 되나 그냥? 여기가 아니고 그냥 이렇게 넘어가야 되나? 아, 꾸준히 움직여야 될 것 같은데. 뭐 아무것도 없어. 그냥 힐템도 없고. 어, 부상이다. 할 것도 없고 제동기다.
<laughs>
<laughs> 연막도 없네. 큰일 났네.
진짜 할래? 이거 어떻게 해? 아, 이거
그냥 2로 가르칠까요 그냥? 이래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. 그래서 그냥 여기 짱 박혀있죠. <laughs>
네.
CCC 어디 쏘는 거지? 저기 있네. 아이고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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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인 게 하고 있길래 뭐야?
이걸 따라? 하! 아, 수류탄. 아.
로망 하나로.
다 무너졌네. 수류탄 맞고 죽었어요. 아.